욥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닷의 두 번째 변론입니다. 내용상으로는 십오 장의 엘리바스의 변론과 유사하지만 엘리바스보다 빌닷이 말이 좀 더 투박하고 공격적인 것을 보게 됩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은 자신들의 조언을 거부하는 욥을 향해 빌닷의 감정적인 비판입니다. 빌닷은 입을 열자마자 도대체 언제까지 말을 할 것인가? 이제 입 좀 그만 다무시지라고 말을 합니다. 빌닷은 욥에게 입 닥치고 죄를 지었음을 인정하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떻게 우리가 짐승 취급을 받고 자네 눈에 그렇게 비열하다고 여겨지는가라고 합니다. 빌닷은 나름 최선을 다해 욥에게 충고했는데 욥이 지나가던 강아지가 멍멍하는 소리로 듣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빌닷은 다시 비난의 화살을 욥에게 돌려 자신의 분을 이기지 못하고 자신을 스스로 때리는 사람처럼 자신의 격한 분노로 자멸하는 자라고 지적합니다. 세 명의 친구가 멀리서부터 찾아와서 조언을 해주면 귀담아 들어야지 고난당할 만큼 죄를 짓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찢는 것과 같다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 너 한 사람이 억울한 일을 당했다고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내가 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세상의 모든 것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될 것이라고 생각하듯 하나님께 대드는 것이냐라고 따지듯 묻습니다. 왜 이런 질문을 할까요? 인과응보의 법칙이 세상 질서 가운데 바위처럼 굳건하게 세워져 있는 것이니 더 이상 교만하게 굴지 말고 너희의 죄를 인정하라는 것입니다. 빌닷의 변론을 보면 매우 감정적으로 격양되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일 차 변론에서는 나름의 논리적인 변론으로 접근하였지만 자신의 조언을 무시하고 비난하자 마치 싸움닭처럼 달려들고 있는 것입니다. 가는 말이 고와여 오는 말이 곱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욥의 친구들은 공격적인 말을 거침없이 쏟아부었고 돌아오는 말 역시 자신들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점점 감정이 격양되자 서로 상대를 저주하는 말까지 오고 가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누군가 나에게 악한 말로 대한다고 해도 감정적으로 대하지 마시고 선한 말로 축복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 절에서 이십일 절은 빌닷이 인과응보의 원리에 따른 악인의 운명에 대해 언급하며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해 욥의 죽음을 떠올리게 함과 동시에 욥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 절과 육 절은 악인의 운명을 빛과 불꽃의 꺼짐에 비유합니다. 욥이 자신의 장막 안에서 풍성하게 살았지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으로 인해 악인은 욥의 등불이 꺼짐과 같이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칠 절에서 십 절은 악인의 죽음을 그물과 덫에 걸림으로 비유합니다. 그물과 올가미와 덫과 함정은 야생동물을 잡기 위해 사용되는 것들입니다.
위험을 깨닫는 지혜가 없는 동물들은 스스로 미끼를 물고 덫에 걸려 죽는 것처럼 악인은 무지로 인해 활기찬 걸음이 피곤해질 뿐 아니라 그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 스스로 재앙을 선택하여 죽게 될 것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은 무서움과 놀람, 기근과 재앙, 질병과 사망 모두 악인과 무지한 자의 몫이라고 합니다. 악인의 죽음을 도망자의 붙잡힘에 비유합니다. 도망자는 주변에 변하는 상황에 놀라는 것처럼 악인은 사방에서 그를 무섭게 하며 그가 발걸음을 뗄 때마다 끝없이 따라다닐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로 인해 굶주려 힘을 쓰지 못할 것이고 설상가상 몸은 질병이 피부를 삼켜버려 죽음의 장자가 그 시체를 삼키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은 장막과 처소는 생존의 필수적인 요소이지만 악인이 거하는 곳에 소돔과 고모라처럼 유황이 그 처소에 뿌려져 기본적인 생존권까지 위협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욥의 자녀들이 큰 바람으로 집이 무너져 죽게 된 것을 연상하게 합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은 악인의 죽음을 나무 뿌리의 마름에 비유합니다. 나무 뿌리가 마르고 가지가 시들어 버리면 그 자리에 나무가 있었는지 아무도 알지 못했던 것처럼 악인인 욥은 땅에서 기념이 되지 못하고 그 이름이 후세에서 전하지 못하고 불멸할 기회마저 박탈당하게 될 것이다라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빌닷의 말에는 재산은 물론 칠남 삼녀를 한순간에 잃어버린 욥을 배려하는 모습이 눈꽃만큼도 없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악인의 운명에 대해 마지막 결론을 내립니다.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빌닷은 욥이 불의한 사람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이기에 그의 집과 처소가 이런 일을 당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악인의 운명을 정리한 빌닷은 자신의 말이 확실하다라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참으로라고 하는 표현을 사용하여 욥을 더욱 괴롭게 합니다. 빌닷의 말이 어떻게 들리십니까? 그는 욥의 현재 상황과 모습이 아니라 자신이 생각하는 악인의 모습을 실제라고 생각하고 욥이 멸망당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몇 가지 비유를 들어 설명했던 것입니다. 또한 빌닷은 사람의 죽음의 가치에 대한 이해를 잘못 가지고 있습니다. 빌닷의 말이 욥으로 하여금 하나님께 더욱 매달리게 하는 메시지로 들리십니까? 아니면 지금까지 하나님을 꼭 잡고 있던 손을 놓게 하려고 하는 메시지로 보이십니까? 평생 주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는 분들의 임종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목회자로서 죽음의 의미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구원의 메시지를 들려드립니다. 왜 그럴까요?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의 손에 붙잡고 구원 얻는 백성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는 자로서 영혼을 향한 사랑이 담긴 말을 함으로 아픔과 고통 가운데 위로와 힘을 얻을 뿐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을 선물로 전하는 복까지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전통적인 교리에 갇혀 욥을 죄인이라 낙인 찍은 빌닷의 모습이 나의 모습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내 생각과 판단으로 상대방을 정죄하거나 죄인으로 낙인 찍는 어리석음을 범하지 않게 해주시고 복음으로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하는 참된 위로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